안녕하세요. 짜뚜리 원단을 이용해서 예쁜 브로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모직 원단이에요. 꽃잎은 모양은 둥근 원형으로 이렇게 해봤네요. 한번만 어떻게 했는지 해볼게요. 꽃잎은 7개로 하겠습니다. 이 각 길이는 5cm, 정사각 5cm로 했어요. 이 모양은 5cm, 정사각 5cm. 네, 세모로 했지요? 접어요. 또 접어요. 마주봤죠? 여기서 이렇게 벌려요. 이렇게. 그러면 이 모양이 나와요. 네. 자, 바늘로 한번 찝어주시고 뒤에도 한번 찝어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해서 이렇게 꽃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여기서 이 소매 처리 한번 할게요. 매듭 지어 볼게요. 네, 이렇게. 다시 세모로 마주보고, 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앞으로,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
또 세모 잡아요. 네, 이렇게 마주보고 이렇게. 네. 다시 세모 이렇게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바늘로 찝어주시고 옆면에 다시 한번 저쪽으로 가주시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옆으로 해서 이쪽으로 왼쪽으로 건너오세요. 네, 이렇게 해서 찝어주는 거예요. 네, 모직이라 바늘도 잘 들어가고 따뜻해 보이고 상당히 고급스럽고 예쁘네요. 자, 세모로 그 다음에 마주보고 마주보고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늘로 찝어주시고 네, 다시 앞으로 네, 이렇게 접고 마지막 7장, 7번째예요. 자, 접는 거는 이렇게 뒤에 한번 옆면 TV에 한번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와서 왼쪽으로, 네, 그래서 자, 여기서 했으면 주로 역설단 시접 마무리하고, 자, 하나씩 연결할게요. 자, 하나씩 연결해야 됩니다. 하나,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자, 고르게 고르게 모양을 잡아보세요. 자, 순서대로 네, 다 됐네요. 네. 그래서 한 바퀴 다시 한번 네, 잡아보겠습니다. 한 바퀴 빙 돌려보세요. 바느질로. 그래서 잡아 당겨 보세요.
자, 뒤로 넘겨서 뒤에 것도 순서대로 이렇게 뒤로 있는 것도 한번 싹 바느질 해보세요. 예, 끝부분만 돌려서 예, 계속 가보세요. 예, 뒤에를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자, 모양이 나왔으면은 여기서 매듭짓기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앞에도 할 때 이하면 예쁘게 깔끔하게 예, 몇 번 이렇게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예, 자리가 잡아져요. 모양이 딱 예, 자리가 잡아지죠? 예, 이렇게 딱 나오죠? 예, 뒤에도 이렇게 나오죠? 아주 깔끔하면서도 따뜻하고 보기도 예뻐요. 이럴 때 여기 앞에 모양은 저희들이 이렇게 단수 처리로 할게요. 네, 단수 처리로 가요. 네, 이쁘죠? 네, 이렇게 꽃 모양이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겨울에 오버나 머플러, 그 다음에 마이 같은데 그럴 때 포인트 주고 싶은 모자 같은 데는 이렇게 브릿지로 했으면 참 좋겠네요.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겨울 거, 겨울 모직이에요. 그럼 여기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여기도 이 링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글루건으로 해요. 이것도 글루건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으면 짜투리 천들을 활용을 해서 예쁜 이렇게 브릿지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상당히 활용하기 다양하게 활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감사해요. 항상 건강하시고, 네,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 네, 고마워요.